아니 지금 이렇게 작비가 몇 시간째 지금 자고 있습니까?
진짜 지금 굉장히 열받는 상황이.
아, 저 진짜 맞았고요?
진짜
진짜 맞았고요? 싹 다 때려치죠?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공대생입니다. 오늘은 또 제가 어떤 난리를 치려고 이곳에 왔는가. 그때 저희가 그들의 삶이라는 컨텐츠로 100만원짜리 스테이크 대 10,000원짜리 스테이크 비교를 해보면서 랍스타?
락스타요, 락스타.
락스타, 힙합스타, 혹은 뭐 재벌, 부자들, 금수저들의 삶을 약간 간접적으로 체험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었잖아요.
2탄 찍으려고 300만원짜리 어마무시하게 비싼 블루투스 스피커랑 10,000원짜리 그냥 일반적으로 쓰는 블루투스 스피커를 비교해보려고 제가 가져왔는데 작비 형이 연락이 안 되더라고요.
개빡치네요 진짜. 어떻게 된 일이죠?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작비 형이 친구들이랑 주변에서 놀다가 근처 호텔 가가지고 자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맨날 늦잠 자고 지각하고 약속 안 지키는 친구 300만원짜리 초거대 블루투스 스피커로 참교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작비 형이 있는 곳으로 한번 가시죠.
거의 지금 G드래곤 뮤비 찍는 것 같거든요. 영원한 건 절대 없어. 아직도 내 혼자였지. 오호, 좀 무리하셨고요. 네네네, 적당히 하시죠.
보시죠. 이게 300만원짜리 스피커입니다. 300만원짜리 블루투스 스피커. 작비 형 귀때지에다가 요거 딱 갖다 대서 알람 딱 틀어주면은 정신 못 차리죠.
정신 못 차리죠. 바로 때려박아야죠.
그냥 귀때지에다가 빡빡 때려 꽂아버리면은 어이구야 하면서 일어나야죠. 이걸로 안 일어나면 사람 아니다. 그래도 한 번의 기회는 주려고요. 조그마한 스피커로 깨우고 그래도 안 일어나면은 갖다 때려 박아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얼굴이 빵떡이네요.
내가 저 사람 저렇게 자고 있을 줄 알았어. 11시에 촬영하기로 해놓고 12시까지 푹 잘 주무시고 계시네요. 아마 제가 안 깨우러 왔으면 아마 내일 아침까지 잤을 겁니다.
이런 새끼는 참교육해야 돼요.
12시요, 12시. 12시라고요, 12시. 저희가 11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12시예요.
미친놈이네요.
12시라고요. 보시죠 여러분. 그냥 제가 그냥 깨워서는 오늘 촬영 못합니다.
절대 못하죠.
무슨 머리만 닿으면 자요. 3초면 자요. 블루투스 스피커로 한번 깨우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끈딩딩 good morning.
좀 일어나세요. 일어날 때 됐잖아요. 형님. 아, 형님 12시 45분이 오늘 촬영 안 할 겁니까? 안 할 거예요, 형님? 아이유 꿈꾸고 있습니까?
그 꿈이라면 저도 깨지 않습니다.
<laughs> 평생 후회하시게 되실 수도 있어요. 우리 작비 형 버릇 깔끔하게 고쳐드리기 위해서 특별한 선물 준비한 거 아시죠? 형님, 형님 마지막 기회인데? 마지막 기회인데? 형님 제가 5초 드릴게요. 5초 안에 일어나면은 제 끔찍한 일까지는 안 벌일 거예요. 좋게 좋게 넘어갈 거예요. 근데 5초 안에 안 일어나시면은 형님 오늘 더 이상 좋아하는 가수의 노래를 못 들으실 수도 있습니다.
<laughs>
5, 4, 3, 2, 1. 모닝. 뭐야? 3초 만에 일어나. 리얼로 나 3초 만에 일어나.
그냥 미친놈이네요.
그냥 아주 미친 새끼인 거지 그냥. 큐!